안녕하세요. 스타빌드 부동산입니다. 어, 이 시간에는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역세권이고 어, 되게 소형 규모입니다. 어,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거든요. 예, 한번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요 라인이거든요. 예, 그리고 또 부천역이 바로 앞에 이렇게 있고, 뭐 아시듯이 부천역 쪽에는 이마트가 있죠. 이마트부터 해서 생활 편의시설이 상당히 잘 돼 있고, 바로 앞에 요 부천 자유시장, 여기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다니시고, 예, 뭐 다이소도 있고, 예, 뭐 이 포카, 아, 오피스텔인데 이것도 오피스텔도 있고, 보시면 여기 바로 뒤에는 또 초등학교가 있고요. 보실 건물은 이쪽입니다. 거리비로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건물이거든요. 근데 건축물 대장상에는 이게 그러니까 보통 그냥 삼 층 건물 같이 보이는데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이 층과 삼 층 현재 공실인 상황입니다. 예, 주인이 거주하다가 지금 다른 데로 이사를 하셨고, 지금 이 층, 일 층에는 지금 상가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현재는 하나만 세를 받고 있습니다. 사진관만. 예, 여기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이고 칠삼칠 다시 구 번지입니다. 그리고 지금 세가 지금 오백에 사십만 원 지금 받고 있고요. 사실 이렇게 외관만 보시면 동네가 이렇습니다. 보시면 뭐 부천 잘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, 여기 일방도 많고 좀 노후된 건물이 좀 많죠. 길이 좀 좁아요. 예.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, 그래서 리모델링 하시고 소액으로 거주하시면서 예, 뭐 백에서 이백 정도의 세를 받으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요. 어, 매매가는 지금 삼억 팔천에 나왔습니다. 감정가는 사억 이상 나오는 매물이고요. 그래서 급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 층에 점포 두 개 있는데 한 개는 현재 공실이고 이 층이 이제 주인 세대인데, 주택 부분 면적은 지금 한 이십삼 평 칠십오 점 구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. 점포는 일 층이 열여덟 평 오십구 점 사 제곱미터입니다. 대지 면적은 이십사 점 오 평으로 팔십일 제곱미터, 건축 면적은 오십구 점 사 제곱미터, 열여덟 평, 연면적, 전체 면적을 얘기하는 거죠. 연면적은 백삼십오 점 삼 제곱미터, 사십일 평 정도 됩니다.
현재 보증금 일 층에 한 칸에서 오백사십만 원 싸게 들어와 계시고요. 음, 대장상에는 총층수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입주는 뭐 당연히 잔금 치르시고 입주 가능하시고요. 그러니까 건물을 직접 사용하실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니시면 뭐 세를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왜냐면 매매가가 워낙 싸니까 싸게 나왔어요. 그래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고, 방향은 남향입니다. 예. 다시 한번 위치 말씀드리면, 예, 여기 부천역 앞에서, 여기가 경인로거든요. 경인로 앞에 있는, 예, 예, 요 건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매매가 삼억 팔천만 원. 음, 요즘에 뭐 땅값이 뭐 어찌됐건 땅값은 계속 오르니까 땅값 보고 투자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싸게 나왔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